이 조합 루쿠랑 사브리나랑 둘이서 잡는 그런 조합. 이렇게 하면은 무한 둘이서 스턴, 아니 둘이 살아있으면 스턴도 무한 안 되는데 일 대 일이면 스턴이 무한은 걸리거든? 근데 이 대 일이면 스턴이 안 걸려. 어. 모노 모노 탐욕 바다바.
어리석은 자들이여, 흔적도 없이
벌써? 와우.
제대로 된
턱발을 보여줄게. 와우, 크리티컬 터는 거 보소?
봐주지 않겠어.
얘들 왜 이래 이거? 그대들을 심판하겠다. 크리 돌리는 거 봐봐.
네 죄를 심판해주마.
<clears throat> 와, 크리티컬 왜 이렇게 잘 터져? 이번 판 대박인데?
후회해도 소용없다.
이것도 크리티컬 대박인데?
끝을 내.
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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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아, 회피만 뜨지 말지.
확실하게 가볼까?
회피 떴어. 회피 두 개, 씨.
폭발해라.
전판 크리가 두 번 떠서 그래?
어디 바다 나와라 피닉.
체력 공유. 불태워라!
어리석은 자들이여, 흔적도 없이
썩은 자들에게 적도 없이 사라져라.
제대로 된 폭발을 보여.
폭발을 보여줄게? 와, 회피 엄청 잘 뜬다.
불꽃이여, 내 손끝에 적을 불태우는 재앙이 되어라.
불이도, 아니, 회피가 너무 잘 뜨는데? 나름 얘들 삼십 강 풀강인데도 불구하고.
바다
사, 주!
네 죄를 심판해주마.
어, 블럭 뜨는 거 보소. 어, 두 대 때린다.
타올라라.
얘들 평타 사천씩 박히네. 선, 누구 걸렸냐? 애니?
후회해도 소용없다.
소용없다.
끝을 내.
끝을 내주지.
타올라라.
칠천육백. 일단 제라덴 아웃.
어디 바다
흐아, 차!
나와라 피닉.
적을 불태워라. 그
확실하게
까? 와, 이만 사천.
더 이상 봐주지 않겠어.
얘는 좀 데미지 약하네. 꺾이지 않은 거들이지. 크, 루크 형은 둘이서 하면 뭐 자해를 해보니까 뭐
네 죄를 심판해주마.
거의 백 퍼센트 완벽한
제대로 된 폭발을 보여줄게.
오천구백.
타올라라.
죽었다. 이래서 나가기 싫어. <laughs> 일하기 싫은 거야? 좋은 마음가짐이야. 아, 뭐야! 아! 회피. 이거 회피 걸리면 안 되는데. 그대들을 심판하겠다. 탐욕의 강타. 이거 스턴 걸려있는 걸걸요?
받아.
어디 가볼까? 아까 이만 사천 나오던데. 아, 회피 떴어. 죽었어. 얘 둘이 살아남았어. 정의 두 마리.
네 죄를
완벽 그 자체. <clears throat> 결코 꺾이지 않은 거둘이지. 여기까지 때릴라나? 흐아! 회피. 쓰러졌고. 받아봐.
네 죄를 심판해주마.
아, 회피 걸렸어. 괜찮아, 피 많아. 그대들을 심판하겠다. 훗. 체력 차는 거 개꿀이네 진짜. 평타 치러 가면 이백 차. 백. 아, 블럭 뜨면 백 차네. 절반이라서 그런가? 그, 일로와. 음, 두 마리라서 무한 스턴 안 된다. 두 마리잖아. 어? 무한 스턴 걸리나? 아니, 안 걸려. 운이 정말 나쁘지 않아. 무한 스턴 안 걸릴 겁니다. 그, 나 또 체력이 찼다. 잘 가. 어, 이제 끝났다. 박히면 무조건, 무조건 아닌가? Good. 이 둘이로 막. 음, 해결. 아, 세 개 줬어. 없는 것보단 낫지. 가끔가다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.